안녕하세요. 오구오구 다람쥐입니다. 어, 오늘 다람쥐 암컷을 분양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신 영상은 그 새로 장만한 집이고요. 아직은 박스 안에서 키워야 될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케이지 안에 키우면 떨어질 낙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아직 그리고 또 어리기 때문에 눈 뜬 지도 오래 안 돼서 힘이 없어요. 아픈 건 절대 아니고요. 아직 이게 어려서 체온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전기장판을 사서 깔고 이불로 위에 덮어놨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면 움직일 때마다 잠을 자네요. 아직 제가 셀카도 못 찍기도 하고 아직 영상에 대한 부족한 면이 많기 때문에 좀 보시면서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직 어릴 때는 분유를 먹이고 항문 주위를 따뜻한 물에 적셔가지고 이쪽 배나 항문 주위를 이렇게 비벼줘야, 그래야지만 배변 활동 유도를 좀 해줘야 합니다. 어미품을 떠나가지고 혼자서는 아직 배변 활동을 잘 못하기 때문에 항상 신경 써주고 옆에서 도움을 줘야 되기 때문이죠. 보면 이제 계속 움직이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다리에 힘도 없고 먹고 자기만 해가지고. 다람쥐들은 보통 이제 삼십삼 일째, 사십 일째까지는 그때 분양을 많이 받고 이제 사람들 손에 키워지는 그냥 가장 그 알맞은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들도 수분이나 대변은 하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자기 몸 쪽으로 안 묻으려고 청결적으로 신경을 많이 씁니다. 워낙 깔끔으로 유명하고 좀 이렇게 어느 정도의 청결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다람쥐가 고양이처럼 그루밍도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소동물 분유를 사가지고 주사기로 먹이를 주고 있는 상태고요.
천천히,
뭐 과일이나 딸기나 토마토, 사과로 해가지고 수분 섭취도 지금 해주고 있는 상태고, 잘 입에 맞춰가지고 줘야지 모르고 실수하다가 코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천천히,
뭐 저희 사람도 물에 코로 들어가면 그 아픔과 똑같이 다람쥐도 그게 있더라고요.
천천히 먹어. 또 줘? 다 먹었어? 잠깐만.
아이고, 미안해. 얘는 잡고 먹는 걸 좋아하더라고. 잡아, 데이지. 둘 다. 배부른가? 지금 보이시는 거는 운동도 시킬 겸 침대에 제가 좀 풀어주었고요. 아직까지는 좀 무서운가 봐요. 여러모로의 환경이나 어미품을 떠나서 그런지 좀 많이 제가 많이 보살펴줘야 될 것 같고, 참고로 그 다람쥐는 아까도 말씀했듯이 그루밍을 하는 동물입니다. 고양이처럼 청결 깔끔쟁이거든요. 온몸을 혀로 다 핥아 그 깔끔을 유지해요. 먼지 묻은 거나 소변이나 대변 묻은 거 있으면 그것도 알아서 닦아가지고 깔끔하게 이제 치장을 하는 거죠. 지금 현재 데이먼이라는 지금 암컷은 입양이 된 상태인데 수컷이 아직 입양이 쉽지가 않아요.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 얼른 암컷과 수컷이 같이 와가지고 좋은 컨텐츠나 같이 둘이 붙여가지고 같이 놀기도 하고 외롭지 않아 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입양이 되진 않네요. 그리고 현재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사십 일차가 딱 되었습니다. 오늘 첫 영상을 제가 이제 올리면서 이제까지 영상 찍은 거를 같이 모아서 편집을 해가지고 영상을 올렸는데 한 일주일 정도의 영상 기준으로 해서 올린 겁니다. 지금 처음에 왔을 때는 이제 영상 찍기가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너무 어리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받을까봐. 이제 점점 이제 사십 일차쯤 되다 보니까 알아서 많이 움직이기도 하고 박스 속을 좀 벗어나려고요. 이제 이제 조만간 이제 삼 단 케이지를 제가 지금 주문을 해서 와 있는 상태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만간 이제 원래 이 집은 삼 단 케이지로 옮길 예정이에요. 데이지라는 이름은 그냥 꽃 이름을 따가지고 데이지를 한 거고, 그러니까 수컷은 데이먼이라 할 거고, 그냥 데이지 데이먼과 딱 그냥 이름 부르기도 편하고 멋있기도 하고 <laughs> 영어 이름으로 좀 한 거고, 지금 영상을 그냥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많이 부족하고 준비 안 된 과정도 엄청 많습니다.
어, 특히 이제 영상을 찍을 때마다 다람쥐 같은 경우는 활발히 움직이는 동물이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면서 하다 보니까 좀 화질이 좀 깨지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거를 이제 차근차근 이제 개선해 나가는 모습을 제가 보이겠고, 이제 자주 영상을 올릴 테니까 오구오구 다람쥐를 좀 많이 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자러 가겠네. 졸리지 이제?